Let in은 누군가를 안으로 들어오게 하거나 입장을 허락한다는 의미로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Please let me in. It's raining outside처럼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부탁할 때 쓸 수 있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admit이나 welcome, allow entry 등이 있는데 let in은 일상에서 가장 자연스럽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Lie down은 몸을 수평으로 눕거나 드러눕는 동작을 표현하는 구동사예요. I need to lie down for a while because I feel dizzy. 같이 휴식을 취하기 위해 눕는 상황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비슷한 표현으로는 rest가 있는데 이건 단순히 쉬는 것을 의미하고 recline은 좀 더 기대어 눕는 느낌이며 stretch out은 몸을 길게 펴고 눕는 동작을 강조해요. Look back은 과거의 일을 돌아보거나 회상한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I often look back on my childhood with fondness처럼 과거의 특정 시간이나 경험을 생각할 때 자주 사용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reflect나 reminisce, recall이 있는데 reflect는 깊이 생각하는 느낌이고 reminisce는 즐겁게 추억하는 뉘앙스, recall은 단순히 기억해내는 의미가 강합니다. Mix up은 무언가를 혼동하거나 여러 것들을 섞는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I always mix up their names처럼 이름이나 정보를 헷갈릴 때 자주 사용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confuse가 있는데 좀 더 일반적인 혼란을 의미하고 jumble은 여러 물건이 뒤섞인 상태를, muddle은 상황이 엉망이 된 것을 강조합니다. Move on은 과거의 일을 뒤로 하고 계속 나아가거나 새로운 단계로 넘어간다는 의미로 사용돼요. After the breakup, I needed time move on처럼 어려운 상황이나 경험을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표현할 때 쓰입니다. 비슷한 표현으로는 proceed, advance, press forward 등이 있는데 move on은 특히 감정적인 상황에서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간다는 뉘앙스가 강해요. Own up은 자신의 잘못이나 실수를 솔직하게 인정하거나 자백한다는 의미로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You should own up to your mistake처럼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고 인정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비슷한 표현으로는 admit, confess, acknowledge가 있는데 own up은 특히 도덕적 책임감을 강조하는 뉘앙스가 있어요.
Pay back은 빌린 돈이나 물건을 돌려주는 갚다의 의미와 누군가에게 복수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돼요. I'll pay back the money I borrowed next week. 문장처럼 빌린 것을 갚겠다는 약속을 할 때 자주 쓰이죠. 비슷한 표현으로는 reimburse는 공식적으로 돈을 돌려주는 경우, retaliate는 부정적인 복수의 의미가 강하고 repay는 돈뿐만 아니라 받은 호의도 갚을 때 사용합니다. Pay off는 노력이나 투자가 결실을 맺거나 빚을 갚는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All his hard work finally paid off처럼 오랜 노력 끝에 좋은 결과를 얻었을 때 자주 사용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repay가 주로 빚을 갚는 상황에서, reap benefits는 이익을 얻는 상황에서, 그리고 bear fruit는 성과를 내는 상황에서 사용됩니다. Pay attention은 무언가에 주의를 기울이거나 집중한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Please pay attention to the safety instruction처럼 중요한 내용에 집중해야 할 때 자주 쓰이죠. 비슷한 표현으로는 focus on, concentrate on, be attentive 등이 있는데 focus on은 더 깊게 집중하는 느낌이고 concentrate on은 한 가지에 전념하는 뉘앙스를 가집니다. Point out은 무언가를 지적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가리켜 보여주는 의미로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She pointed out the mistakes in my report처럼 오류나 중요한 점을 발견해서 알려줄 때 자주 쓰이죠. 비슷한 표현으로는 highlight, indicate, draw attention to가 있는데 highlight는 더 강조하는 느낌이고 indicate는 단순히 나타내는 의미, draw attention to는 주목하게 만드는 뉘앙스를 가집니다. Pull over는 차를 길가에 세우거나 정차하는 것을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The police officer signaled for me to pull over와 같이 경찰이 차를 세우라고 지시할 때 자주 사용됩니다. 비슷한 표현으로는 stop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멈추는 것을 의미하고 park는 주차하는 것, halt는 갑자기 멈추는 뉘앙스가 있어요. Put through는 전화나 통신에서 누군가와 연결하다는 의미로 사용하거나 누군가를 어려운 상황이나 경험을 겪게 하다는 의미로 쓰여요. Can you put me through to the manager? 처럼 전화 통화에서 다른 사람과 연결해달라고 요청할 때 자주 사용합니다. 비슷한 표현으로는 connect가 있는데 이는 단순히 연결한다는 의미이고 subject to는 어떤 상황을 겪게 한다는 의미, transfer는 전환하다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Read through는 무언가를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히 읽거나 검토한다는 의미로 사용돼요. I need to read through this report before the meeting처럼 문서나 자료를 자세히 검토해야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peruse가 있는데 더 공식적이고 review와 go over는 검토하는 의미지만 read through가 더 완전히 읽는다는 뉘앙스가 강합니다. Ring back은 누군가에게 다시 전화를 걸거나 회신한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I'll ring you back in five minutes처럼 나중에 다시 전화하겠다는 의도를 표현할 때 쓰죠. 비슷한 표현으로는 call back, return a call, phone back 등이 있는데 모두 다시 전화한다는 의미로 일상 대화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Rip off는 누군가를 속이거나 과도한 금액을 청구해서 바가지를 씌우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The mechanic ripped me off by charging twice the normal price와 같이 정상보다 높은 가격을 청구받았을 때 쓸 수 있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cheat, overcharge, swindle 등이 있는데 rip off는 일상 대화에서 더 자주 사용되고 특히 소비자가 부당하게 높은 가격을 지불했을 때 많이 씁니다. Rule out은 어떤 가능성이나 선택지를 배제하거나 가능성을 없애는 의미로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We can't rule out the possibility of rain tomorrow처럼 어떤 일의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는 상황에서 자주 사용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eliminate, exclude, discount가 있는데 rule out은 특히 가능성이나 선택지를 논리적으로 제외한다는 뉘앙스가 강합니다. Save up은 특정 목적을 위해 돈을 모으거나 저축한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I'm saving up for a new car처럼 미래의 구매나 지출을 위해 돈을 모을 때 자주 사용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put aside, stash away, set aside가 있는데 save up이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고 stash away는 다른 사람들이 모르게 비밀리에 보관한다는 뉘앙스가 있답니다. Settle down은 정착하다 또는 안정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After traveling for years, they finally settled down in a small town처럼 특정 장소에 정착하거나 생활이 안정되는 상황을 설명할 때 쓰이죠. 비슷한 표현으로는 establish oneself나 put down roots가 있는데 둘 다 자리를 잡는다는 의미이고 calm down은 마음이 진정되는 상황에 더 초점을 맞춥니다.
Shut down은 기계나 시설을 영구적 또는 일시적으로 폐쇄하거나 종료한다는 의미로 사용돼요. The government shut down the factory due to safety concerns라는 문장처럼 어떤 시설이나 기관을 닫는 상황에서 쓸 수 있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close down이 있는데 이건 더 영구적인 폐쇄를 의미하고 turn off는 전원을 끄는 것, cease operations는 좀 더 공식적인 표현입니다. Sign up은 어떤 활동이나 서비스에 등록하거나 신청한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I signed a cooking class yesterday 처럼 특정 수업이나 활동에 참여하기 위해 이름을 올릴 때 사용합니다. 비슷한 표현으로는 register가 좀 더 공식적인 등록을 의미하고 enroll은 주로 학교나 교육과정에 등록할 때 쓰이며 join은 단순히 그룹이나 활동에 참가한다는 뜻이에요. Sit down은 앉다 또는 착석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Please sit down and make yourself comfortable 처럼 누군가에게 앉으라고 할 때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take a seat이나 be seated, settle down 등이 있는데 take a seat은 자리에 앉는 행동을, be seated는 좀 더 격식 있는 상황에서, 그리고 settle down은 자리를 잡고 편안하게 앉는 느낌을 줍니다. Sort out은 문제를 해결하거나 상황을 정리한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We need to sort out this problem before the meeting처럼 어떤 문제나 상황을 해결해야 할 때 자주 사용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resolve가 공식적인 문제 해결에, organize는 물건이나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할 때, straighten out은 복잡한 상황을 바로잡을 때 주로 쓰입니다. Stand out은 다른 것들과 구별되어 눈에 띄거나 돋보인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Her bright red hair makes her stand out in a crowd처럼 주변과 다르게 눈에 잘 띄는 상황을 설명할 때 쓰이죠. 비슷한 표현으로는 stick out, catch the eye, distinguish oneself 등이 있는데 stand out이 가장 일반적으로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됩니다. Stand up은 일어서다라는 기본 의미도 있지만 누군가를 지지하거나 옹호한다는 의미로도 사용돼요. She stood up for her friend when others were criticizing him처럼 누군가를 위해 목소리를 내거나 편을 들어주는 상황을 표현할 때 쓰이죠. 비슷한 표현으로는 rise, defend, support 등이 있는데 stand up은 특히 용기를 내어 누군가를 위해 나서는 느낌이 강합니다.
Start over는 무언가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After the mistake, we had to start over with the project와 같이 이전에 한 일을 취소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상황을 설명할 때 사용해요. 비슷한 표현으론 begin again이나 redo가 있지만 start from scratch는 아무것도 없는 완전한 처음 상태에서 시작한다는 의미를 더 강하게 담고 있답니다. Stay up은 늦게까지 자지 않고 깨어 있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I stayed up all night to finish my project 처럼 의도적으로 늦게까지 깨어 있는 상황을 설명할 때 쓰이죠. 비슷한 표현으로는 remain awake, keep vigil, burn the midnight oil 등이 있는데 burn the midnight oil은 특히 공부나 일을 위해 밤늦게까지 깨어 있을 때 사용합니다. Stick to는 어떤 계획이나 결정을 끝까지 고수하거나 집착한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You should stick to your original plan처럼 무언가를 지속적으로 따르거나 유지할 때 쓸 수 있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adhere to가 좀 더 공식적인 상황에서, commit to는 헌신의 의미가 강하고 persist with 어려움 속에서도 끈기 있게 계속한다는 뉘앙스를 가집니다. Switch on은 전자제품이나 전등의 전원을 켜거나 작동시킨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Can you switch on the lights? It's getting dark. 처럼 불을 켜달라고 요청할 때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turn on, power up, activate 등이 있는데 turn on은 가장 일상적으로 사용되고 power up은 좀 더 기계적인 느낌, activate는 좀 더 공식적인 상황에서 많이 쓰입니다. Switch off는 전기기기나 전등을 끄거나 어떤 것에 대한 관심을 잃는다는 의미로 사용돼요. Please switch off the lights before you leave 처럼 집을 나갈 때 불을 끄라고 요청할 때 자주 쓰이죠. 비슷한 표현으로는 turn off가 있는데 이것도 전원을 끄는 의미고 shut down은 완전히 끄는 것을, tune out은 누군가의 말을 무시하거나 신경 쓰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Take back은 이전에 말했거나 준 것을 돌려받거나 취소한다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에요. I want to take back what I said yesterday처럼 이전에 한 말을 철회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어요. 비슷한 표현으로는 retract나 withdraw가 있는데 이들은 공식적인 상황에서 더 많이 쓰이고 reclaim은 물건이나 권리를 되찾는 의미로 주로 사용됩니다.